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 EU 국가들의 교착 상태. 2. 유출된 프로토타입. 3. 한국의 초특수 기술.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그동안 말만 많고 이렇다 할 액션이 없어 우리 국민들의 애를 태웠던 호주의 차기 장갑차 사업에 한국의 레드백이 유력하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국회 청문회에서 엄동환 방위사업청장이 중으로 호주 정부가 자국의 장갑차를 교체하는 랜드 400 Phase 3의 우선 협상자로 한국을 선정할 것이라 발언했습니다. 그런데 그 규모가 역대급입니다. 교체수가 무려 460대에 달하는데요. 이렇게 큰 사업이다 보니 정작 물어본 국회의원이 이 중요한 이야기를 함부로 말하냐며 식겁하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이 소식이 사실이라면 대한민국의 첨단 방산무기가 다시 한번 수출 대박을 달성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이익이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데요. 예를 들어 미국, 영국 등 장갑차 도입을 고심하는 나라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실적으로 쓰거나 호주 수출 물량에 맞춰 우리 육군의 장갑차를 교체하는 대대적인 교체 사업을 벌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뛰어난 장갑차가 얼마나 중요한지 확실히 드러났기 때문에 차기 장갑차 도입 사업의 전망은 아주 밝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호주가 사용하는 장갑차와 비슷한 성능을 가진 러시아의 BMP 장갑차들이 별것 아닌 공격에도 폭죽처럼 파괴되면서 전차 뒤에 있는 장갑차라 할지라도 충분한 장갑과 각종 방호체계 그리고 강력한 무장이 필요하다는 것이 증명됐는데요. 현재 알려진 바에 따르면 차기 장갑차는 단순히 설계와 장비의 성능만 달라졌던 지난 수십 년간의 장갑차 개발과 달리 새로운 구동체계를 통해 현 세대를 완전히 뒤엎는 혁신적인 장갑차를 도입하는 사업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지금 개발되는 기술 중 이름만 들으면 뭐가 뭔지 감도 안 잡히는 이 최신 장비들 중 상당수가 이미 다른 국산 방산무기에 적용됐거나 개발 막바지에 접어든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선택이 문제지 만들려 하면 언제든지 한국의 차기 장갑차는 레드백을 뛰어넘는 장갑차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모든 기술을 100% 적용했을 때 나올 차세대 보병 전투차의 성능은 대체 어느 정도일까요? 한 가지 확실한 게 있다면 우리가 꿈의 장갑차라고 생각했던 레드백을 압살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호주 사업에서 레드백 수출이 미칠 파급과 한국이 개발 중인 차세대 보병 전투차의 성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AS-21 레드백 보병 전투차가 호주의 랜드 400 Phase 3 사업에서 독일의 KF-41 링스와 맞붙은 지 어느덧 수년이 지났습니다. 처음에는 한국이 만든 무기가 아무리 좋아도 어떻게 독일을 이기냐는 비아냥을 들었으나 시간이 지날수록 점차 유리해지는 레드백 장갑차를 보며 많은 우리 국민이 레드백 장갑차의 호주 수출을 응원했습니다. 그러나 요새는 반응이 뜨뜻미지근합니다. 우선 올해에는 반드시 나온다던 최종 결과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난 5월 16일 호주 정부가 사이버 보안 등 다른 국방 분야 예산을 확대하기 위해 랜드 400 사업 예산을 삭감할 수 있다는 마른 하늘에 날벼락 같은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것도 한두 대도 아니고 무려 100여 대를 감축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이 때문에 국내에서는 어느 순간부터 레드백에 대해 이야기하는 이들이 사라졌고 한국이 아무리 무기를 잘 만들어봐야 한계가 뻔하다는 자조 섞인 이야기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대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폴란드와 대규모 방산 거래가 성사된 것입니다. 폴란드가 1000대의 K2 전차와 672대의 K9 자주포, 그리고 48대의 FA-50이 포함된 19조 원 계약에 사인하면서 한국이 top5 방산 수출국을 눈앞에 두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상황이 반전되자 많은 이들이 크게 환호했는데요. 호주 육군 역시 한국의 제조 능력에 감탄하고 있으며 레드백을 아주 절박하게 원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독일이 우세하다는 이야기가 많았기 때문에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인가 싶으시겠지만 사실 현재의 독일은 장갑차를 생산하기 어려울 정도로 처참하게 제조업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안 호주가 한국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꼽은 것입니다. 그리고 레드백을 더욱 원하는 이유는 호주의 M113 때문이네요. M113은 베트남 전쟁이 한창이던 1960년대 개발되고 양산된 보병 수송차로 전장 4.9m, 전폭 2.7m, 전고 1.8m, 차체 중량 12.3톤인 병력 수송 장갑차 앱입니다. 알루미늄으로 제작된 장갑으로 7.62mm 기관총을 방어할 수 있어서 당시로서는 꽤 쓸만한 장갑차였는데요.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제는 전쟁기념관에서나 볼 수 있는 역사 속 장비입니다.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호주군에서는 아직 이 장비가 현역입니다. 그 이유는 오랜 평화로 인해 꾸준히 군비를 줄였기 때문인데요. 사실 호주가 군대를 강화하기 시작한 것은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특수부대 위주로 군을 운용하면서 평화유지군 같이 외교적인 활동에 쓸 전력만 정비하며 전면전에 쓸 장비들에 투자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2010년대부터 시진핑 주석이 집권한 중국이 갑자기 일대일로니 전략 외교니 떠들며 태평양의 평화를 깨버린 것입니다. 이에 따라 호주는 부랴부랴 재군비가 시작됐고 M113 장갑차를 기관 포탄을 맞고 적 전차도 공격할 수 있는 고성능 보병 전투차로 교체하는 랜드 400 계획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M113을 전량 퇴역시키지 못했습니다. 사실 호주는 랜드 400의 사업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으며 레드백 장갑차 도입에 굉장히 우호적입니다. 그 이유는 이번 폴란드 사태로 독일의 낮은 생산력이 드러난 덕이 매우 큽니다. 독일 현지의 뉴스에 따르면 최근 호주와 독일 정상이 만나 이야기하는 자리에서 호주가 독일에게 복서 장갑차를 수출하겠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 때문에 전 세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아무리 독일이 망했어도 자기들이 판 장갑차를 자기들이 수입하는 것이 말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 독일 국민들이 좋아할 리 없을 것이라고 모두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해당 기사에 달린 댓글 내용들이 충격적이었는데요. 그 댓글 내용에 따르면 우리가 능력이 안 되니 호주라도 끌어들여 장갑차를 구하자는 댓글이 많았습니다. 이는 그만큼 지금 독일의 방산 역량이 처참히 붕괴됐다는 방증입니다. 그런데 이 회담으로 인해 호주 육군 상층부에서 한국의 레드백으로 선택지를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만약 독일의 링스가 된다면 호주는 심각해집니다. 그 이유는 독일의 재군비로 인해 무기 공급이 지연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되면 호주 육군이 가뜩이나 오래된 M113 장갑차를 더 사용해야 해서 칠순잔치를 열어야 할 판이 됩니다. 호주 육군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바로 공급받을 수 있는 AS-21 레드백을 채택해 사업을 감행해야 합니다. 여기에 더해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호주는 우크라이나에 수십여 대의 장갑차와 장갑 차량을 지원했습니다. 앞으로도 추가 지원하는 것을 검토 중인 상황인데 이를 고려할 때 호주가 레드백을 도입하는 것은 사실상 기정사실이라 보는 게 맞습니다. 이 때문에 대한민국의 차기 장갑차 사업에 탄력이 붙었습니다. 대한민국은 1980년대부터 M113보다 우수한 국산 K200 장갑차를 대량 생산했습니다. 그래서 2022년 현재도 국군의 발을 책임지는 장갑차 중 상당수가 바로 이 K200입니다. K806, 808 100호 장갑차, K151 현마, 중형 표준 차량 등 신형 차량이 속속들이 등장하고 있고 일선 기계화 여단에는 K21 보병 전투차가 배치되어 있으나 현마와 백호는 약하고 K21은 수가 너무 적습니다. 이 때문에 육군의 병력 수송 장갑차를 최신 보병 전투차로 교체하는 사업을 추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K21을 레드백 사양으로 개량한 K21 강화형 AS-21 레드백 장갑차의 직도입. AS-21 레드백 개발에서 얻은 기술을 바탕으로 한 차세대 보병 전투차 개발 등 다양한 안건이 논의 중이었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호주의 차기 장갑차 사업에 한국의 레드백이 무선 협상 대상자로 떠오르면서 우리의 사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각기 장단점이 명확합니다. 그래서 현재 가장 매력적인 선택지는 레드백 직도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호주가 레드백을 생산할 때 한국 역시 레드백을 생산하자는 것인데요. 이렇게 되면 규모의 경제를 통해 레드백의 도입 단가를 낮추고 생산량을 늘려 국군의 현대화를 크게 앞당길 수 있습니다. 또 이 과정에서 준비된 실적을 바탕으로 미국이 수천 대의 M2 브래들리 장갑차를 교체하기 위해 추진 중인 54조 원 규모의 옴프 사업에 내세우기도 좋습니다. 반면 일각에서는 레드백보다 나은 장갑차를 만들자는 주장도 있습니다. 이들은 우리의 역량이라면 레드백을 뛰어넘는 궁극의 장갑차를 만들 수 있으니 중국이나 일본이 깜짝거릴 생각도 못할 게임 체인저급 보병 전투차를 만들자는 것입니다. 너무 과한 것 아닌가 싶으시겠지만 그런데 아닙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괴물 장갑차를 만들 만한 사기적인 기술이 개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례로 한국은 2026년까지 차륜형 장갑차에 연료전지를 탑재해 전기 추진을 시험하고 대전 자전 ECM, 적외선 레이더 추적 미사일에 대한 교란, 각종 물리 위협에 대한 복합방어가 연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연구가 2021년에서 2022년에 시작돼서 2020년대 중반 마무리됩니다. 따라서 지금 장갑차 개발을 결정하면 2030년 이전까지 시제품을 개발하고 2030년대부터 양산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탄생한 차세대 보병 전투차의 스펙이 어마무시합니다. 우선 장갑 수준은 레드백 이상으로 달립니다. 그리고 레드백이 쓰는 고무궤도, 사방을 증강현실로 파악할 수 있는 아이언 비전 등 각종 센서도 당면이 탑재됩니다. 오히려 복합 능동방어로 더 강화되는데요. 먼저 레드백에 탑재되는 아이언피스트를 국산화하기 위해 아이언피스트가 사용하는 전방 집속 파편탄두 다임 체계의 개발이 한창입니다. 그것도 그냥 미사일만 막는 게 아니라 배회폭탄이나 드론이 발사한 공대지 미사일 혹은 드론 그 자체를 파괴하기 위해 하드 킬 체계의 고각을 높이고 무인기에 대한 jamming 능력까지 포함됩니다. 즉 장갑차가 비행기나 드론이 쏜 미사일까지 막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jamming만으로는 제블린이나 현궁 같은 적외선 추적 기능과 상부 공격 능력을 갖춘 대전차 미사일을 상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존 기갑 차량에서는 황동 같은 다양한 소재를 활용해 적외선, 가시광선, 레이더를 복합 차단하는 다영역 연막탄을 썼습니다.
그러나 연막탄은 바람이 많이 불거나 비가 많이 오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항공기에서 미사일을 교란하기 위해 사용하는 지향성 적외선 방해 장치 더크를 탑재할 계획인데요. 관계자에 따르면 수리온에 탑재된 더크만으로도 현공을 jamming하는 게 가능합니다. 만약 여기에 레이저로 상대를 조준하는 레이저 추적을 감지할 수 있는 레이저 경보장치 LWR이 추가된다면 이론상 무적의 방어체계가 완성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한국은 이 LWR 기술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직 끝이 아닙니다. 카프 2 개발 과정에서 거의 완성된 40mm 포를 탑재한다면 철갑탄을 사용했을 때 북한판 T-62 천마호 같은 2세대 전차를 정면 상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측면 공격만 가능한 K-21에서 크게 개선된 성능인데요. 한마디로 계획대로 개발이 이뤄질 경우 한국의 차세대 보병 전투차는 현존하는 구식 전차를 때려잡고 미사일을 방어하며 전자전도 견디는 무적의 방패가 됩니다. 상상만 해도 가슴이 웅장해지는 장갑차를, 특히 최근에는 KF-21의 비밀 기술도 공개됐다. 최근 한국형 초음속 전투기 KF-21의 7차 시험 비행이 성공적으로 완료된 직후 매우 이례적으로 세계 최강의 전투기 보유국인 미국에서 현재 한국이 보유한 기술력을 인정한다는 군사전략 싱크탱크의 놀라운 분석 결과가 나와 전 세계적인 화제가 된 바 있었는데요. 심지어 해당 싱크탱크는 향후 KF-21이 한국 공군에 전력화됐을 때 얼마나 주변국들의 위협적인 존재가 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시뮬레이션 결과를 공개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CSIS 등 미국 주요 싱크탱크 사이에선 한국이 향후 400대의 KF-21을 확보하게 된다면 대한민국의 군사력이 비약적으로 향상될 것으로 전망했기 때문인데요. 또한 각국의 국제기관에서도 이와 유사하게 예견하기도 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이들 매체들에서 2030년대 이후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의 배치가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만약 중국과의 관계가 악화돼 군사적 대립이 생길 시 이전까지는 전혀 상상하지 못한 놀라운 결과가 나오고 있다고 분석했다는 점이었는데요. 즉 KF-21 수백여 대가 베이징 상공에 뜨기만 해도 역대급 뺑스펙을 자랑하는 중국의 일대의 방공망을 손쉽게 무력화시키는 것은 물론 이후부터는 현무 미사일과 미국의 전략폭격기 등으로 중국의 인민해방군의 주요 군사시설들을 괴멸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국 싱크탱크뿐만 아니라 다수의 외신들에서조차 KF-21의 능력을 매우 높이 사고 있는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현재까지 나온 모든 KF-21의 시제기들의 아르스트라 불리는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아르스트라 함은 위협 표적을 신속하게 탐지 추적하고 적외선 영상 정보를 파일럿에게 제공하는 경량화된 적외선 센서를 뜻하는데요. 쉽게 설명하자면 아르스트는 적외선 센서를 사용해서 기존 레이더가 탐지해내지 못하는 영역에 물체를 확인하거나 추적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기능은 실전에서는 전파방사 통제 상황에서 전투기가 은밀하게 작전을 수행할 수 있게 해주고 적에게 최대한 노출되지 않고서 적기를 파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기에 더해 또한 적의 RWR 장치에도 걸리지 않고 ECM의 방해를 받지 않으면서도 일정 거리 이내에서 다른 레이더보다 더욱 정밀하게 적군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도록 해주는데요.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이 압도적인 성능을 발휘하는 아르스트 기술력이 무려 수십 년 전에 이미 개발이 완료되었던 구식 기술력이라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현존하는 최강의 전투기라 불리는 스텔스기를 찾아낼 수 있는 압도적 성능의 아르스트가 왜 지금까지 각광을 받지 못했으며 과거에 나온 기술력을 탑재한 KF-21이 현재 다시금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일까요? 우선 현재 세계 각국의 전투기 기술력의 척도가 되고 있는 것이 바로 스텔스 기술이라는 점을 주목해야 하는데요. 아시다시피 스텔스기는 적군의 레이더망에 걸리지 않도록 하는 첨단 소재가 적용된 비행기로서 주로 적의 진영에서 은밀한 공습이나 탐색을 하는 핵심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스텔스기가 적에게 포착되지 않는 이유는 바로 적군이 쏘는 레이더 주파를 스텔스기에 사용된 RAM 도료나 스텔스기 구조로 제작된 RAS 구조로서 전파를 완벽하게 상쇄시키는 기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최근 이처럼 완벽하고 은밀한 기동으로 공중전의 게임 체인저인 줄로만 알았던 스텔스기에도 치명적인 약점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스텔스기에서 발생하는 엔진열과 비행 중 발생하는 열에너지까지 모두 상쇄시킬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진 국가가 없다라는 것이었는데요. 모든 물체는 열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뜨거울수록 높은 열에너지를 방출하고 있습니다. 아르스트는 이러한 열에너지의 파장을 시각적으로 볼 수 있도록 고안된 장치이죠. 강력한 엔진을 장착한 전투기의 경우 당연하게도 엄청난 열에너지를 방출할 수밖에 없고, 특히 공중에 있을 경우에는 차가운 대기로 인해 더욱 쉽게 탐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런 이유 때문에 일찍이 미군은 아르스트 기능을 F-101, F-102, F-106 등의 항공기에 적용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개발 초기 단계였던 아르스트의 기술력으론 겨우 수킬로미터를 탐색하는 것이 고작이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먼 거리의 정보를 탑재할 수 있고 보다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줄 수 있는 레이더 기술력의 발전으로 인해 이 아르스트는 역사 속으로 잊혀지는 듯 했습니다. 특히 1960년대 이후 미국의 레이더 기술력이 폭발적으로 발전함에 따라 미국은 완전히 아르스트 기술력을 버리고 레이더 기술력에 집중을 한 결과 현재 미국의 F-15, F-16, FA-18 등 4세대 전투기에서는 아르스트를 채택하지 않고 모두 강력한 레이더로 무장해 전장을 지배해 나갈 수 있게 되었죠. 이와는 달리 1970년대 스텔스 기술력이 미국에 비해 현격하게 떨어졌던 소련은 아르스트 기술력에 더욱 매진을 하게 되고 이후 이를 더욱 발전시켜 미그 29, 수 27 등의 기본으로 장착했지만 이 당시에도 역시 미국의 첨단 레이더에 비해 성능이 현격하게 떨어진다는 혹평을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5세대 전투기인 스텔스 전투기의 등장으로 인해 아르스트 기술력이 재조명되기 시작했는데요. 스텔스기는 레이더, 적외선, 육안 등의 시스템으로부터 탐지되는 것을 막기 위해 고안되었는데 가장 최우선적 고려사항으로 채택된 것이 바로 레이더 저피탐 능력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고출력 엔진을 활용하고 있는 스텔스기 역시 엄청난 엔진 열에너지를 줄이는 것이 어려웠고 또한 막강한 출력으로 인해 비행 중 발생하는 열에너지까지 상당해 결국 열에너지의 파장을 탐색하는 아르스트에게 쉽게 노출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죠. 심지어 초기 미국과 소련이 채택했던 아르스트 기술력의 경우 탐색거리가 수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았지만 최근에는 센서 기술력 등의 발달로 인해 무려 100km 거리에 있는 전투기까지 감지해낼 수 있도록 개발돼 현재 스텔스기를 찾아낼 수 있는 핵심 기술로서 급부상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때문에 그간 적국의 스텔스기를 찾아낼 기술력이 없었던 다수의 국가들에선 이런 열에너지를 탐지할 수 있는 아르스트 기능을 보유한 전투기를 도입하기 위해 혈안인 상황인데요. 특히 최근 이 아르스트 기능을 탑재한 유로파이터 타이푼이 F-35를 44km 거리에서 포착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서로 레이더를 포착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아르스트 기술력이 공중전에서 매우 유리한 위치를 점유할 수 있게 해준다는 분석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결정적으로 이러한 기술력을 버렸던 미국조차도 최근 부랴부랴 아르스트 기술력을 발전시키고 자국의 전투기에 추가적으로 탑재하고 있을 정도이니 현재 아르스트 기술력이 얼마만큼 각광을 받고 있는 것인지 매우 잘 드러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현재 KF-21이 전 세계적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 KF-21에 탑재된 아르스트 기술력이 TGP와 연동되어 광학적으로 더욱 진보되고 AESA 레이더와 더불어 항공기 내 모든 시스템과 상호 보완을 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KF-21의 원거리 교전과 근거리 교전 능력이 극대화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나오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심지어 최근 중국이 KF-21의 부족한 무장 탑재량과 떨어지는 스텔스 성능을 조롱하며 자국산 스텔스 전투기의 육중한 덩치로 인한 무장 탑재량을 자랑한 바 있었는데요. 그러나 수많은 외신들에서 이미 노출되었다시피 중국이 그토록 자랑하는 스텔스 전투기는 그 육중한 덩치에 걸맞지 않게 엔진 기술력이 처참할 정도로 떨어져 교전 시 부족한 전투기의 추진력을 내기 위해 애프터버너를 필연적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다는 분석이 나온 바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하게도 아르스트를 탑재한 KF-21의 납치거리에 손쉽게 포착되기 때문에 중국이 그토록 자랑하던 스텔스 기능은 이미 완벽하게 무력화된 것이나 다름이 없으며 공중전에서 무장 탑재량을 포기하지 못하는 육중한 덩치 역시 기동력을 떨어뜨리는 결정적인 역할을 해 치명적인 단점이 될 것이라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군은 2028년까지 우선 40대의 이 아르스트 기술력을 탑재한 전투기 배치로 시작해 2032년까지 80대를 추가 배치할 예정이며 도합 120대의 전투기를 운용하겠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요. 심지어 향후 수출 실적이 늘어날 시 양산 단가는 대폭 줄어들기 때문에 이미 우리 공군은 향후 수백 대 이상의 추가 양산의 의지도 드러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얼마 전 한국이 개발한 스텔스 신소재는 현재 아르스트와 기술력과 더불어 향후 KF-21이 4.5세대 전투기를 넘어 단숨에 5세대나 6세대 전투기로 거듭날 수 있다는 긍정적 전망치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해당 신소재는 미국도 기술 난이도가 너무 높아 양산을 포기해버렸던 기술력이기 때문에 현재 세계 각국에 엄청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르스트 기능이 아무리 발전됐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최신의 전투기는 스텔스 기술이 있느냐 없느냐로 나뉠 정도로 첨단 전투기의 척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어떤 스텔스 기술이 들어갔느냐에 따라 전투기의 성능이 좌지우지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이죠. 그래서 전 세계의 군사 열강들에선 전투기의 생존력을 높이기 위해 스텔스기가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스텔스 소재를 기존 전투기에 접목시키고 있을 정도입니다. 또한 이 때문에 현대의 공중전도 스텔스 전투기에 맞서는 무기체계로 변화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스텔스 전투기를 공격하는 미사일은 주로 레이저 유도 미사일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레이저 유도 미사일은 레이저를 표적에 비췄을 때 빛이 표적의 표면에서 상건되기 때문에 이때 되돌아오는 광원의 양을 이용해 미사일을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때문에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는 스텔스 전투기들을 상대로 아르스트와 더불어 매우 효과적인 공략법으로 거론되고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앞서 언급한 TGP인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입니다. 그러나 여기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레이저 광을 완전히 흡수하는 기체 표면을 구현한다면 날아오는 미사일을 유도하는 상관광의 발생을 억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엄청난 기술을 얼마 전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에 성공해낸 것이었는데요.
실제로 국내 연구진이 공개한 영상사진을 살펴보면 기존 소재의 물체는 빨간색으로 선명하게 드러나는 반면 한국이 개발한 소재가 적용된 물체는 거의 식별이 불가능할 정도로 방사 신호를 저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통상적으로 스텔스기를 공격하는 미사일은 물체 표면에서 방출되는 적외선을 감지해 표적을 추적하는데 이번에 한국이 개발한 소재는 마이크로 나노 금속 구조를 활용해 표적에서 방출되는 특정 적외선 분광을 최대한 억제하고 검출기에서 탐지되는 신호를 대폭 줄일 수 있는 놀라운 성능을 지닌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실제 국내 연구진이 공개한 IR 적외선 탐지기 사진을 보면 소재 적용이 안 된 물체는 흰색으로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지만 신소재가 적용된 물체는 이와 같이 쉽게 드러나지 않아 검은색으로 표시되고 있는데요. 특히 이는 앞서 언급한 아르스트에게 발각되는 사례를 줄일 수 있는 핵심적인 기능이기도 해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사실상 이번에 한국이 개발한 스텔스 소재는 모든 적의 유도무기를 무력화한다고 봐도 무방하다는 뜻이 되는 것이죠. 결국 적이 보유한 반스텔스 탐지 장비에는 탈지되지 않으면서도 검출되는 신호가 극히 미약해 미사일 조준이 완전히 불가능해져 오직 육안만으로 포착해 기체에 탑재된 기관포만으로 KF-21을 상대해야 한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현재 다수의 전문가들은 이번에 한국이 개발한 스텔스 신소재가 KF-21의 양산에 본격적으로 활용될 시 현존하는 탐지 장비로는 KF-21을 상대하는 것이 매우 까다로워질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때문에 그간 한국의 KF-21을 폄하하기 바빴던 나라들에서 극도의 당혹감을 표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서 언급한 중국은 물론이고 최근 영국과 6세대 전투기를 공동 개발하기로 결정하며 4.5세대에 불과한 한국의 KF-21은 향후 무용지물이 될 것이라던 일본에서도 엄청난 당혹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주변국들의 노골적인 압박과 조롱 속에서도 오직 자주국방이라는 일념 하나로 끊임없이 기술 발전을 추구해온 우리 기술진들 덕분에 지난 수십 년간 우리의 어번이었던 자주국방이 점차 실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